여보세요? 엄마! 학교 마쳐서 학원 차 타러 가요.
그래, 차 조심하고 벨트 꼭 매고 학원 잘 다녀와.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곧장 가는 아이들도 있지만 요즘은 맞벌이 부부도 많은 시대라 차량되는 학원을 보내기도 합니다. 마칠 시간이 되면 차를 잘 탔는지 혹여나 차도로 뛰어다니지 않았는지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아지죠. 학원에 도착했다는 알림이 오면 그제서야 마음이 놓입니다. 오늘은 차량을 이용할 때 아이에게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영어 문장을 엄마 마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도 영어할래 디제이 마마입니다. 그럼 곡 한 곡 듣고 수업 시작해볼게요. 가끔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쉬고 싶은 우리 마마들을 위해 골라보았습니다. 브루노 마스의 The Lazy Song.
Today I don't feel like doing anything. I just wanna lay in my bed. Don't feel like picking up my phone, so leave a message at the tone. 'Cause today I swear I'm not doing anything. Uh, I'm gonna kick my feet up, then stare at the fan. Turn the T V on, throw my hand in my pants. Nobody's gonna tell me I can't. Nah, I'll be lounging on the couch, just chilling in my snuggie. Click to M T V so they can teach me how to Dougie. 'Cause in my castle, I'm the freaking man. Oh, yes, I said it. I said it, I said it 'cause I can. Today I don't feel like doing anything. I just wanna lay in my bed. Don't feel like picking up my phone, so leave a message at the tone. 'Cause today I swear I'm not doing anything. Nothing at all. Woo-hoo, woo-hoo, nothing at all. Woo-hoo, woo-hoo.
디제이 마마의 엄마도 영어할래는 영어 문장 영어로 안 쓰셔도 됩니다. 그저 따라하시면 되고요. 뭐라는지 모르겠다 하시면 한글 발음으로 적은 다음 무조건 읽으시면 됩니다. 부담 가지지 마시고 듣고 말하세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
오늘은 차량을 이용할 때 아이에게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말을 배워볼게요. 학원 차량을 이용한다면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위험한 찻길, 그리고 안전벨트겠죠? 학교 마치고 학원차 기다리고 있다고 아이가 전화가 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. 학원차 탈 때 차 조심해. 차 조심해. 영어로는요. Watch out for the cars. Watch out for the cars. 조금 길지만 천천히 나눠서 말해볼게요. Watch out. 조심해. For the cars. 차를. Watch out for the cars. 차 조심해. 자, 그럼 watch out과 for the cars를 나눠서 듣고 따라해보고 마지막은 연결해서 따라해볼게요. Watch out for the cars. Watch out for the cars. 어때요? 조금 길죠? 바로바로 안 되신다면 좀 전처럼 watch out과 for the cars를 나눠서 따라해보고 잘 되면 연결해서 말해볼게요. 두 번째 표현은요. 위험한 찻길도 중요하지만 더더욱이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벨트입니다. 학원차 말고도 어디서든 차량을 이용한다면 기본적으로 꼭 해야 하죠. 안전벨트 꼭 해. 안전벨트 매. 영어로는요. Buckle up, buckle up. Buckle up 해. 안전벨트 매. Buckle up, buckle up. 표현이 좀 귀엽죠? Buckle up, buckle up. 이 표현은 나눠서 읽으면 buckle up인데요. 여기서 buckle은 왜 우리 허리띠에 있는 고정시키는 앞부분, 그 부분을 저희가 버클이라고 하죠. 왜 버클 채워 이런 말도 하잖아요. 안전벨트도 우리 몸을 고정시키기 위함이죠. 그래서 안전벨트를 버클이라고 한 거예요. 우리 몸 위에 버클 안전벨트를 채워라. 그래서 buckle up 이라고 하고 buckle up 이렇게 띄어 읽기보단 이어서 읽으면 훨씬 자연스러워요. Buckle up, buckle up. 자, 그럼 한번 듣고 따라해 볼게요. Buckle up. 차량을 이용할 때 아이에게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두 가지 영어 표현, Watch out for the cars 그리고 buckle up까지 배워봤는데요. 오늘의 표현 어떠셨나요? 처음이라 입에 잘 안 붙을 수 있어요. 매일 하루에 딱 한 번만 말해볼게요. 그럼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올 때가 분명 있을 겁니다. 할 수 있을까요? 네, 할 수 있습니다. 디제이 마마도 응원할게요.
아이에게 영어로 말해주고 싶다 해서 무작정 영어로 말하자 결심하고 실천하려면 사실 막막해요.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? 발음 이런데 어떡하지? 시작하는 것조차 어려울 수 있어요. 하지만 더 이상 걱정은 no no. 발음과 억양에 구애받지 않고 아이와의 대화 속에서 짧게 영어 한 문장 툭 던져주는 엄마. 그런 엄마가 될 수 있도록 디제이 마마가 도와드릴게요. 아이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은 모든 엄마의 마음으로 엄마도 영어할래? 오늘은 이만 마칠게요. 진행을 맡은 저는 디제이 마마였습니다. 여러분, 바이바이.